잠 안 와서 수면제 드셨죠? 허리 아파서 진통제 챙기셨죠? 이 약들, 뇌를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을지 모릅니다. 수면제, 진통제, 고지혈증약. 대부분 60세 넘으면 하나씩은 복용하십니다. 그런데 문제는 오래, 자주 먹을수록 부작용이 쌓인다는 겁니다. 수면제 오래 먹으면 뇌 활동 저하, 기억력, 집중력 떨어짐. 진통제 습관처럼 먹으면 간 손상, 약물 중독처럼 통증에 더 예민해짐. 고지혈증약 과다 복용하면 근육통, 피로, 인지 기능 저하까지. 몸 편하자고 먹은 약이 결국 뇌를 공격하는 겁니다. 해결법은 간단합니다. 정기적으로 약 부작용 체크하시고 의사와 약 조정 상담, 약국에서도 부작용 설명 듣기. 내 몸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. 무심코 먹은 약, 당신의 뇌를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습니다.